미 연준이 고금리 장기화를 예고한 뒤 국내외 채권 금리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은행은 더 큰 비용을 들여 은행채를 발행해 자금을 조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런 가운데 최근 주택 경기가 살아나며 주택담보대출이 빠르게 늘자 영끌족을 중심으로 가계대출 부실이 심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오 대 시중은행의 고정형 주담대 금리는 상승세가 다소 둔화했던 올해 사월 말보다 상단이 영 점 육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주담대는 고정형과 변동형으로 나뉘는데 고정형은 은행채, 변동형은 코픽스에 연동돼 금리가 결정됩니다. 지난 칠월 말 기준 주담대 고정금리 비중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문제는 주택경기 회복세에 주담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오 대 은행의 주담대 잔액은 지난 오월 이후 사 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 중입니다. 주담대 잔액은 지난 십사일 기준 오백십오조 육천백칠십삼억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일 년 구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. 영끌족들의 원리금 상환 부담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주택금융공사에 따르면 지난 일 분기 서울의 주택구입부담지수는 백칠십오 점 오로 중간소득 가구가 표준대출을 받아 중간가격 주택을 구입할 때 월소득의 사십사 퍼센트를 주담대 원리금 상환에 사용해야 합니다. 즉, 서울에서 대출을 이용해 집을 마련한 사람은 매월 가구 소득의 절반가량을 빚을 갚는 데 써야 하는 상황입니다.